네, 지금 샴푸를 하고 나왔는데 엄청 손상이 심합니다. 경화도 돼 있고요. 자, 일 차적으로 피칼에 있는 아쿠아프로틴 A로 해서 예, 일 차 도포하고 십 분 자연 방치하겠습니다. 굉장히, 네, 지금 보시면, 어, 엄청 손상이 심해요. 그리고 곱슬도 심하고, 네, 이 상태입니다. 예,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일 차적으로 아쿠아프로틴 A로 도포해서 전체적으로 십 분 방치하겠습니다. 예, 오늘 도와주시는 분은 우리, 어, 머만들의 다스코스 소리쌤입니다. 네. 네, 에스 사 점 오로, 어, 아쿠아프로틴 A하고 해서 먼저 도포해서 십 분 방치했어요. 그러니까 단백질 이동을 시켰겠죠. 풀어주고 경화되고 녹아있는 것들을, 어, 풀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십 분 방치한 후에 N과 케라틴 파워와 케라틴 핫 오일을 믹스해서, 예, N을 도포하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, 네, 모질이 건강해지는 게 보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건강한 연화 보고, 어, 십 분 방치한 후에 샴푸하고, 예, 마무리해서 와인딩 들어가겠습니다. 네, 피카종이 세 장을 대시고요.
어, 열처리 십이 분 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잭을 뽑아주시고 연예인 덮개를 덮어주세요. 그리고 오 초를 찝어주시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예, 이렇게 하면 균일한 잇지가 생겨요. 그래서 디지털에서도 네, 여러 바퀴, 한 세 바퀴, 두 바퀴 반에서 세 바퀴 이상 넘어간다면 연예인 덮개를 덮어주셔서 균일한 잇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파마종이 세 장을 대시고요. 자, 네, 이렇게 대시고 이렇게 오 초씩만 쪼가, 예, 찝어주시면 되고요. 온도는 지금 제가 백삼십 도로 하고 있는데 백이십, 음, 백 도에서 움직이셔도 됩니다. 모발에 따라 조금씩 틀리지만 보통은 백 도에서 하고, 예, 조금 건강하거나 조금, 음, 컬이 잘 안 걸릴 것 같은 머리에는, 어, 백삼십 도 정도로 하시는 게 더 유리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 분씩, 오 초씩 찝어주고, 예, 마무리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머만들입니다. 오늘 우리 고객님 모발을 보시면 굉장히 어, 가늘어요. 아, 아주 가는 모발이고 또 곱슬기도 있습니다. 거기에, 어, 또 탈색했던 모발이에요. 그래서 오늘 <clears throat> 매직 세팅을 할 건데, 예, 여기에 약간 그 층을 내서 disconnection으로 해서 층을 내서, 예, 한번 피켜를 가지고 예쁘게 디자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샴푸를 하고 나왔는데, <clears throat> 예, 거의 다 이렇게 탈색으로 인해서, 예, 굉장히 머리가 큰 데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빗질이 잘 안 되거든요. 이 굵은 것도. 그래서 이 머리를 한번, 예, 오늘 예쁘게 한번, 어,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예, 지금 탈색을 전체적으로 했기 때문에 또 덮은 모발이라 굉장히 손상이 심해요. 그래서 저희들, 어, 아쿠아프로틴 A로 샴푸하고 나와서 다시 한번 아쿠아프로틴 A로, 어, 전체 도포하고 있습니다. 십 분, 어, 방치한 후에 에스 사 점 오로, 어, 연화 일 차적으로 보겠습니다. 네, 이, 어, 탈색된 모발이라 저희가 아쿠아프로틴 A로 십 분 방치한 후에 또 에스 사 점 오하고 아쿠아프로틴 A, 어, 를 믹스를 해서 십 분 방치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모발이 굉장히, 예, 편안하게 이렇게 짱짱해지면서 탈색돼서 아까 늘어났었거든요. 근데 굉장히 짱짱해지면서 머리가 좋아졌어요. 이 상태에서 N과, 어, 피에이치 구 점 영이에요. N과, 어, 케라틴 파워하고 케라틴 핫 오일을 믹스해서 이 차 연화 들어가겠습니다. 네, 놀랍습니다. 네, 저로서는, 어, 열펌을 하는 원장으로서, 네, 굉장히 놀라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에스 사 점 오로 먼저, 네, 베이스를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N으로, 네, 앞전에 있던 펌제를 걷어내 주시면서 N과 케라틴 파워와 케라틴 핫 오일을 믹스해서 도포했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건강해졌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또 오 분 방치한 후에, 어, 샴푸하고 winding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지금 디지털 십이 분 했어요. 하고 나서 잭을, 어, 뺀 다음에 지금 연예인 덮개를 로 해서, 네, 파지 파마종이 세 장 덮어서 요렇게 오 초씩만 찝어주세요. 찝어주시면, 네, 릿지가 균일하게 생깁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제가 이렇게 찝어 나가겠습니다. 자, 연예인 덮개를 이렇게 파마종이 세 개로 해서 덮으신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네, 이렇게 찝어주시면 균일한 릿지가 더 생깁니다.
네, 중화한 후에 어, 샴푸하고 나왔습니다. 예, 근데 보시면 굉장히 컬이 잘 나왔어요. 약간 어두운 컬러다 보니까 어, 표현은 잘 안 됐지만 웨이브가 잘 나오고 결도 잘 거, 개선이 된 것 같습니다. 완전 건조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